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상지석동에 위치해 있는 오픈하자마자 일주일 만에 분양이 다 끝났다가 한 세대가 해약돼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약된 1층 테라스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마당처럼 넓으면서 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빌라는 거의 없습니다. 여기는 벙커 주차장이 있어서 1층 테라스인데 2층 같은 높이의 1층 테라스 타입이거든요. 그러면서 전망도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채광도 아주 좋고 테라스도 20평이나 되기 때문에 이런 매물 정말 보기가 참 드문데요. 해약돼서 다시 돌아온 타입이니까 내가 찾던 테라스 타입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이 앞에 있는 동에 여기 1층 세대가 해약이 돼서 이 세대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너무 많이 소개를 하는 <laughs> 지역이라서 입지 조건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세대당 한 대씩인데 이렇게 벙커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차 폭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차를 주차해도 좁지 않습니다. 대형차 주차하면 문 열고 닫기가 좀 까다로운 곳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주차 폭도 넓은 편입니다. 이 기둥 뒤로 보면 그런 빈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세대별 창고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한 4평 정도 되는 창고가 세대별로 제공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창고가 생기면 주차를 하고 이쪽에다가 짐들을 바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캠핑 장비들 다 보관할 수 있겠죠. 4평 정도 되니까 꽤 큰 편입니다. 아니면 스포츠 좋아하시는데 장비가 많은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도 창고에다가 장비들을 다 보관하시면 되겠죠. 자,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출입문이 총 3곳입니다. 자, 지금 이 좌측은 장애인 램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모차, 휠체어 이동이 편리한 곳이고, 정면 쪽은 한 칸씩 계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면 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하고, 이 맞은편 쪽에서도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3곳이나 출입문을 만들어 놓은 건 이쪽에 주차하시는 분도 있고 맞은편에 주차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어느 곳에다 주차를 하셔도 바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현관문을 3곳이나 만들어 두신 겁니다.
자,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12인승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1층이니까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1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20.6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6.5평이고 테라스 20평은 별도의 공간입니다. 세대 현관은 세로폭이 살짝 좀 긴 편이라서 신발장이 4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가 분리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일괄 신통 버튼이 있고 정면의 중문은 3연동 중문이고 망입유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 주방이 나오는데요. 좌측편에 첫 번째 침실이 있으니까 먼저 좀 보겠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침실부터 크기가 좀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안쪽에 이렇게 기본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설치가 또 되어 있고요. 모든 공간에 조절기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하고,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들어오면 좌측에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가로 세로 폭이 다 4천이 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은 거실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실링팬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이 현장도 요새 유행하는 것처럼 라인 조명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조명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구간들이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채광은 아주 좋습니다. 방향이 남동향인데요. 정면에서 본다면 여기 우측이 남쪽, 좌측이 동쪽입니다. 지금 11시 정도 됐는데요. 해가 여기 가운데쯤 떠 있거든요. 안쪽으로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집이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 앞이 뻥 다 뚫려 있습니다. 1층 테라스 타입 중에서 이렇게 view가 나오는 테라스 타입, 정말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현장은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고요. 창호는 역림 이중창이 사용이 됐습니다. 자, 이 위로 전열 교환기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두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침실이나 두 번째 침실이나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침실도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역시 두 번째 침실에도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수납 가능하고요.
두 번째 침실에서는 문을 열고 테라스로 또 출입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나가지 않고 이따가 주방을 보고 주방 쪽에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옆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안방 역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방 크기 많이 넓습니다. 이 안방은 여기가 메인 공간, 그리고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이 안쪽이 발코니 공간입니다. 개방감이 필요하면 다 열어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분리해서 사용을 하고 싶으면 닫아서 이 안쪽은 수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테이블을 갖다 놓고 그런 바처럼 연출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안방에서 보는 view도 막힘이 없어서 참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 집인 것 같고요. 이 뒤로 욕실하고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살짝 좀 작은 감이 있습니다. 샤워기가 세면대에 달려 있기는 한데요. 닫아놓고 샤워를 해도 살짝 좀 좁은 감이 있고요. 양변기에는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누스 제품을 사용을 했고, 위에는 선반, 그리고 2단 수납장이 있고요. 거울에는 LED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은 조금 더 들어가서 이렇게 1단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닫아두면 보시는 것처럼 안쪽이 보이지 않습니다. 필름 처리가 되어 있고, 이 드레스룸 공간은 깊이가 아주 깊은 편은 아닙니다. 짧은 기역자 형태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정도의 수납이 가능한 드레스룸 공간인데, 정면에 스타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도 살펴봤고요. 다음은 메인 욕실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 쪽으로 오면 여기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의 샤워 공간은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는 역시 이누스 제품을 사용을 했고, 메인 욕실 양변기에도 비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 위에는 이렇게 커다란 2단 수납장으로 채워져 있는 메인 욕실이 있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의 가로 세로 폭도 꽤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굉장히 넓은 주방인데요. 이쪽에 수납장이 다 채워져 있고 냉장고 2대가 들어가 있는데 기본 옵션입니다.
자, 한쪽은 이렇게 수납장이고 이 옆에 수납장 아래쪽에는 전기 밥솥을 놓는 공간이 있고 광파 오븐 레인지도 기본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식기 세척기도 기본 옵션이고요. 싱크볼은 사각형의 깊은 것을 선택을 했고 여기 위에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레인지 후드는 요 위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전기 레인지가 기본 쿡탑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쪽에 보면 자, 여기에도 보조 쿡탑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구 전기레인지고 보조 개수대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사각형의 깊은 싱크볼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보조, 맞은편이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쪽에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전기 콘센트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한번 살펴봤고요. 옆에 아주 넓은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은 살짝 좀 기역자로 꺾여 있습니다. 아주 살짝 좀 꺾여 있죠. 안쪽에다 타워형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놓는다면 남은 공간들은 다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지금 보통 안방, 거실, 주방이 넓으면 다용도실이 좁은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그렇지 않고 다용도실까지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테라스를 살펴볼 건데요. 다용도실 쪽에 이렇게 문이 크게 나 있죠. 이쪽에다가 계단을 설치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내려가 보면 아직 테라스는 다 마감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테라스는 일단 여기서 이렇게 막힐 겁니다. 여기서부터 자, 저 끝에까지가 한 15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테라스 길이만 약 15m 정도 되는 거고요. 폭은 3m가 조금 못 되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많이 넓은 테라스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 데크가 설치가 될 거고, 쭉 따라가서 자, 가다 보면 여기에 문이 하나 있죠. 여기가 침실 2번 방에서 봤던 문입니다. 침실 2번에서도 이렇게 출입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쭉 더 따라 들어가서 분리가 되는 건 여기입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를 반으로 나눠서 이쪽은 이쪽 세대에서 사용하는 공간이고, 자, 이쪽 반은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대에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반 나눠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기역자로 쭉 저 앞에까지 가는 겁니다. 굉장히 넓죠. 약 20평 정도 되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 이렇게 막아두면 한쪽에다가 제가 볼 때 뭐 수영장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의 놀이터 같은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수구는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뭐 물 빠짐 이런 걱정은 하실 필요 없고요. 이 테라스 타입이 참 괜찮다 이렇게 또 생각을 했던 건 이 뒤에 집이 있긴 한데요. 뭐 여기는 이쪽에서 이렇게 볼 일이 별로 없습니다. 위에다 뭐 타프 이런 거 쳐놓으면 저쪽에서는 이쪽이 보일 리가 없고요. 이 가운데 공간도 보면 양옆으로 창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뭐 내려다보거나 이쪽에서 내려다보거나 이럴 일이 전혀 없어서 사생활 보호가 완벽한 건 아닌데 이 앞쪽 테라스가 아니라 뒤쪽 테라스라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테라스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서 쭉 따라서 앞으로 가보면 여기서 보는 전망도 좋습니다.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이라서 이렇게 뻥 뚫려 있는 view를 확인할 수 있는 오늘 제가 해약된 1층 테라스 타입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해약이 돼서 다시 돌아오긴 했는데요. 주말에 와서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이런 조건을 갖추고 있는 테라스 타입이 거의 없습니다. 세대별 창고 있죠? 지하 주차장 있죠? view 좋죠? 그리고 1층, 바닥 1층 테라스가 아니라 2층 같은 높이의 테라스라서 사생활 보호도 어느 정도 <laughs> 가능하죠. 가격도 남들보다 싸죠. 이래서 계약이 빨리빨리 됐다가 한 세대가 돌아온 거니까요. 영상 보시고 아, 내가 찾던 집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바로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